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와이에스, 와이에스 아들 그 김현철 씨가 참 정치 운이 참 없습니다. 그 아버지는 운이 좋았는데 이렇게 가도 안 되고 저렇게 가도 안 되고 참 국회의원 한 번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말이죠. 와이에스 아들하고 손자가 윤석열을 지금 돕게 됐습니다. 김현철은 윤석열 후보 특별고문으로 합류했습니다. 네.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가 십삼 일 어저께 고 김영삼 전 대통령 아들 김현철 동국대 언론정보대학원 석좌 교수를 윤석열 대선 후보의 후보 특별고문에 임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철 교수의 차남 김인규 씨도 윤 후보 수행단에 일하고 지금 있습니다. 부자가 나란히 윤 후보를 돕게 됐습니다. 김인규 씨는 권영세 의원실의 정책비서로 일해오다가 지난해 윤 후보의 경선 캠프에 합류한 바가 있습니다. 한편 이날 선대본부는 박민식 전 의원을 상황실 전략기획실장에, 또 유석현 전 청와대 행정관을 정책본부 정책전략실장에 각각 임명했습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아주 좋은 의견을 냈습니다. 아주 슬림 청와대로 개편하겠다고 했습니다. 슬림 청와대. 각 부처 장관에게 정권을 부여해서 인사를 갖다 각 부처 장관에게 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지금, 지금은 말은 그렇게 돼 있어도 이게 아니거든요. 장관이 안 하고 위에서 다 내려 하니까 장관이 뭐 폼생 폼사죠. 그러나 이제 윤석열 후보는 각 부처 장관에게 정권을 부여하겠다고 했습니다. 청와대는 슬림하게 개편하겠다. 아주 참 아주 획기적인 얘기죠. 네. 분권형 책임 장관제를 도입 공약을 했습니다. 분권형 나누겠다 이거예요. 책임 장관제를 줘서 장관이 책임하에 인사도 할 수 있게끔, 물론 거기에는 약간의 제한이 있겠지만 그렇게 하겠다고 전향적인 굉장히 발전적인 공약을 내놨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서른네 차례나 야당 패싱을 했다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청문회 국회 판단을, 그래서 인사청문회 국회 판단을 존중하겠다고 윤석열 후보는 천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에 또 아부하고 충성하는 공무원은 새 정부가 비위 여부 감찰을 해서 어, 하는 것이 그게 정상적이다. 권력에 아부하거나 또 충성하는, 권력에 충성하는 그런 공무원은 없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죠. 에, 지금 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어저께 각 부처 장관에게 정권을 부여하되 결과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책임지도록 그 대신 하는 분권형 책임 장관제를 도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보좌하는 청와대 참모진이 국정 전반에 개입하는 모습으로 문재인 정부가 이른바 청와대 정부로 불린 것을 염두에 둔 공약입니다. 윤 후보는 이날 한국행정학회, 한국정책학회가 공동 주최한 정책토론회에서 헌법정신에 충실한 정부 운영을 부각한 집권 구상을 그렇게 밝혔습니다. 인사청문회 국회 뜻을 절대 존중하겠다 이랬습니다. 지금은 인사청문회에도 청문회 해봐야 뭐, 뭐합니까? 임명해버리면 그뿐인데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윤석열 후보는 이제 국회 인사청문회 국회 뜻을 존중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도 획기적인 일입니다. 행정부는 삼권 분립 정신에 입각해서 운영하겠다고 했습니다. 국회 인사청문 과정에서 부적합한 인사임이 드러나는 경우에는 국회 판단을 최대한, 물론 거기 전제는 붙였습니다. 최대한 존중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야당 동의를 받지 못한 장관급 인사 서른네 차례나 기용을 했습니다. 야당 패싱 논란이 항상 불거졌던 것, 이걸 간접적으로 지금 세게 비판하는 겁니다. 청와대는 기능 중심의 슬림한 조직으로 개편하겠다는 겁니다. 청와대 이제 있었던 분들 많이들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슬림하게. 예, 청와대가 너무 비대하면 안 좋죠. 네. 윤 후보는 대통령만이 감당할 수 있는 범부처, 범국가적 사안들을 집중적으로 기획, 조정, 추진할 수 있는 전략적 조직으로 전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금 이것은 상당히 획기적인 청와대 개편론입니다. 다만 정부 개편 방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당선돼 인수위원회를 구성하게 되면 전문가들을 모시고 설계하겠다고 그렇게 답했습니다. 윤 후보는 전 정권에서 주요 활동을 한 공무원에 대한 정치적 보복에 관한 질문에는 어떤 정치 진영에 아부하고 충성해서 출세를 도모한 공직자들의 비위를 새 정부가 찾아 감찰하는 것, 그건 정상적 과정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벌써 이런 어, 새로운 어떤 청와대를 만들겠다는 이 구상, 또 장관에게 정권을 부여하겠다는 이 윤석열 후보의 지금 이 정책적인 부분은 상당히 아주 새로워 보입니다. 아, 이것이 반드시 실천되고 성공되는 그날을 한번 기다리고 싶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시장경제 대한민국, 한미동맹에 의한 굳건한 안보 상황을 만드는 토대 위에서 이 번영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정권 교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권 교체는 단일화가 답입니다. 단일화에 의한 정권 교체. 이것은 제가 일 년 전부터 제가 항상 이 시간에 외치, 외쳤던 얘기입니다. 단일화에 의한, 야권 단일화에 의한 정권 교체. 네, 꼭 이번에는 교체를, 정권 교체가 있기를 국민 여러분과 함께 간곡히 기다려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